공격이라는 단어밖에는 떠오르지 않습니다.
자, 가랑이 사이로
좋아요, 손흥민.
들어가요.
손흥민이 전진. 손흥민 선수의 개인기도 정말 눈부셨어요.
확실히 저는 정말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오늘 경기 너무 환상적이에요.
손흥민 쪽을 봤습니다. 자, 나가기 직전에 살려내고 있는 캡틴 손흥민. 아, 보는 팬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원시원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지금 이 환호성, 이 월드컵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런 장면들을 아, 좋아요.
예.
잘 끊었어요.
자, 좋았습니다.
손흥민 열렸어요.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쪽 들어갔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콜롬비아 킬러 손흥민이 또 한 번 만들어냅니다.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기 전에 상대 실수도 전방 압박을 통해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잘 차네요. 정말 이게 골키퍼가 없어도 긴장이 되거든요.
아, 예.
아, 정확합니다. 구석으로.
확실히 이 골은 주장의 품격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험 지역에서의 패스는 늘 조심해야죠. 자, 뒤쪽으로 헤딩으로 잘
좋아요.
좋아요.
떨궈줬습니다.
정우영 들어가고 있어요.
자, 오른쪽 왼쪽 다 있습니다.
자, 잘 봤어요.
그렇죠.
정우영.
정우영, 작은 정우영이 달려갑니다. 자, 어린 정우영이 왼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낮게 올렸습니다만 발맞고 굴절됐습니다.
됐어.
자, 다시 한번 높이 끌어냈어요.
아, 또 왔어요.
자, 손흥민 짧게 주고 돌아서면서 중앙에서 왼발 슛!
자, 열렸어요.
막힙니다. 자, 우리 진영으로 한번 깊숙이 넘어옵니다만은 아, 김민재의 거대한 벽이 한 번에 끌어냈습니다. 자, 살짝 좋아요.
아, 좋아요. 손흥민 잘 돌아섰어요.
손흥민의 개인기입니다.
손흥민.
자, 손흥민의 돌파 왼쪽 오른쪽 다 있습니다. 자, 왼쪽에 정우영 연결받고 정우영
해결해야죠.
정우영.
때렸습니다만은 맞고 굴절됩니다.
다리보다 오른쪽으로 접으면서 슈팅 한 차례 가져갔습니다.
자, 그 전에 손흥민 선수의 개인기도 정말 눈부셨어요.
확실히 섀도우 스트라이커 자리에서 손흥민의 움직임과 드리블 좀 흔들리는 모습이 좀 있었거든요.
네. 자, 앞쪽으로 낮게 떨어지는데요. 뒤쪽으로 습니다. 자, 조규성 왼쪽으로 잘 연결을 해줬고요.
아, 좋아요. 조규성.
반대쪽 깊숙한 공간 손흥민 쪽을 봤습니다. 자, 나가기 직전에 살려내고 있는 캡틴 손흥민. 코너킥을 재치있게 만들어냅니다. 일단 좁은 공간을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이재성이 가담해주고 돌아서는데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그 전에
손흥민 선수에게 파울한 우리베 선수가 아니라 그 전이죠.
우리베 선수. 예.
네.
예, 이 전 과정 여기 이재성 선수의 카라스칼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공격이라는 단어밖에는 떠오르지 않습니다.
아, 보는 팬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원시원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좁은 공간 탈압박 좋았습니다.
아, 잘 들어왔어요.
전진 패스. 자, 걸려
오, 자,
들어와서 페널티
넘어지는데요.
찍었어요.
기회입니다.
찍었습니다.
예, 파울 지역을 프리킥을 먼저 선언했네요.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아, 여기죠.
자, 여기서 발이 살짝
예.
마지막 장면 때
바깥으로 나와 있었다고 평가를 한 거군요.
걸린 발은 밖에 있었고요.
그렇죠.
얼마나 하나 들어가야죠.
자, 이기자 왼발 막아냅니다.
이제
자, 오늘 보여줄 수 있는 모든 장면들을 우리 선수들이 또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 자, 손흥민 잡으면서 자, 왼쪽.
공간이 위쪽에서 많이 나지 않다 보니까 좀 밑에서 이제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자, 반대쪽으로 크게 전환을 시도했고, 자, 손흥민이 뒤쪽으로 밀어주기 직전에 자, 슬금슬금 올라가면서 동료 선수들을 살핍니다.
아, 이거는 또 뒤에서
자, 손흥민 잡아놓고, 자, 손흥민, 자, 한번 버팁니다.
자, 손흥민 열렸어요. 손흥민. 오,
자, 좋은 위치에서 또 한 번 프리킥을 얻어냅니다. 자, 일단 몸으로 계속 끊어내는데요.
와, 손흥민!
손흥민 들어갑니다. 멋진 골! 환상적이네요.
아, 지금
프리킥이 나면 득점과 연결되는 장면이 상상이 됐습니다.
와,
본인 스스로 만들어냈던 이 프리킥 장면에서 득점까지 기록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전반전에만 멀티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손흥민 정말 콜롬비아 천적이네요.
이런 경기 정말 오늘의 전반전의 손흥민은 얄미울 정도로 잘한다.
콜롬비아만 만나면 날아다닙니다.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예.
손흥민 선수의 지금 원맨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정말 환상적으로 떨어지는 궤적. 이것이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입니다.
수비의 벽까지 예측했나요? 이 사이를 뚫으면서 그대로 아주 멋진 프리킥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와, 정말 칼로 정말 재단하듯이.
에 대한 공격수들의 움직임이 많았거든요. 후반에도 계속해서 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무뇨스가 앞쪽으로 빈 공간으로 찔러줬습니다. 자, 돌아서서는 발로에스. 자, 중앙으로 연결 슛 들어갑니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로드리게스가 한 골을 만회합니다.
상대도 침투적인 위치로 들어갔고 이제 크로스 장면이 좀 어려운 장면인데 크로스가 올라왔어요. 올라오는 장면에서
자, 측면이 뚫렸고요. 자, 여기에서 박스 안쪽에서 이것을 이겨내면서 cutback을 시도했는데 로드리게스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제 이 침투 패스에 센터백인 김민재 선수가 끌려 나왔고요. 이게 cutback이 됐던 게 공교롭게도 들어오던 하메스의 로드리게스의 왼발에 걸리면서 이른 시간에 일단 추격골을 허용을 했습니다.
자,
저희가 항상 로드리게스를 표현했을 때 한 방이 있는 선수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했거든요.
상대를 좀 끌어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상대가 이렇게 좀 흐름이 올라올 때는 한 템포 죽일 필요가 있는데요. 자, 무뇨스가 오른쪽에서 빈 공간으로 파고 들어옵니다. 무뇨스가 꺾어주는데요.
또 좋아요.
또 한 골이 나옵니다. 아, 측면에서 굉장히 위협적이네요. 카라스칼이 한 골을 만회하면서 어느 순간 후반전 동점이 되고 말았습니다.
확실한 거는 현영민 위원의 말처럼 2대0의 스코어가 2대1 그렇게 됐을 때 이제 2대2로 따라간 스코어가 금방 따라올 수 있거든요.
자, 콜롬비아 선수들이 이렇게 측면이 또 빠른 공격이 나오면 흐름이 올라오거든요.
결국은 이제 측면에서 지금도 하프 스페이스에서 중앙을 겨냥하는 이 크로스들. 일단은 여기서부터 빠르게 치고 들어갔고요.
자, 여기서 지금 무뇨스가 빠르게 반대쪽으로 올라올 때 달려들던 카라스칼이 놓치지 않았어요.
결국 이제 수비의 수의 이제 위치 선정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박스 안에서의 결국 득점을 하는 건 선수입니다. 볼을 또 봐야 되겠지만 이 공격수, 슈팅하는 이 공격수의 위치도 더욱더 좀 한 발 좀 빠르게 붙여주지 못한 게 그대로 좀 실점과 연결이 됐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클린스만 감독이 1대0 승리보다는 4대3 승리가 좋다는 게 지금 흐름상으로는 가고 있는데요. 자, 정우영. 자, 직선 패스 손흥민입니다.
잘 들어왔어요. 손흥민 열렸어요.
자, 손흥민.
손흥민.
자, 들어갑니다.
해결해야 돼요.
자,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왼발 슛!
손흥민 선수가 돌아서는 장면이 굉장히 심플해졌다. 그러면서 슈팅까지 바로 이어지는 장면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프리킥. 아, 이번에 좀 강하게.
하는 순간에 먼저 좀 한 발 앞서서 나왔던 그런 경향이 좀 있어 보이는데요.
일단 볼이 예, 머리 쪽에 일단 강하게 연결이 돼서
제 머리에도 맞았는데 소속팀 셀틱에서 리그에서 두 골, 컵에서 한 골을 길어놓은 오현규의 폼이 어느 정도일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좋아요. 뒤쪽으로 잘 연결시켜줬습니다. 손흥민. 자, 손흥민 잘
좋아요.
좋아요.
찔러줬습니다.
이강인.
이강인이에요.
자, 이강인 너무 여기서 자, 여기서 주고 이어받는 움직임 좌중앙으로 연결을 했는데 자, 몸을 던지면서 쿠에스타가 막아냈습니다.
두 스타의 2대1 패스예요.
자, 아주 타이밍도 지금 오현규 선수가 앞쪽으로 끊어 들어가니까 좀 빠른 크로스였거든요.
자, 손흥민. 자, 손흥민이 잡아놓고 자, 일단 살려놓는데요. 파울로 끌어냅니다.
저거는 경고예요.
저거는 카드 나와야죠.
네.
바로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
자, 여기서 완벽하게 지금 그냥 유니폼을 잡고 넘어뜨렸습니다. 성과 함께 좀 빠른 연결이 다시 한번 연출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열렸어요.
자, 손흥민
손흥민.
파울이에요.
넘어지는데요. 자, 이번에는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고요. 경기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자, 한 번에 길게 연결. 자, 그대로 치고 들어오는데요.
아, 김민재. 오, 좋아요.
아, 김민재.
따라가는 김민재의 스피드.
야, 대단합니다. 어느 순간 따라와서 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일단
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양팀 모두 공간이 넓어지고 있어요. 그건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손흥민 또 잡았어요.
자, 손흥민 뒤에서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요.
자, 지금 경고가 한 차례 있거든요.
네. 자, 강하게 한번 어필을 해봅니다.
자, 손흥민 선수는 지금 경고성 파울이 아니냐.
자, 22살의 어린 선수인데 자, 기술보다는 지금 몸으로써 손흥민 선수를 온몸으로 막고 있는데 자, 전진 패스 뒤쪽으로 잘 흘려줬습니다.
잘 돌았어요. 좋아요. 자, 손흥민 열렸어요.
자, 손흥민. 자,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자, 열렸어요.
자, 좋은 기회 슛!
오현규! 오현규!
막힙니다. 오현규. 자, 오현규 다시 한번 볼을 끌어냅니다. 자, 볼 살아있어요. 이기제. 황인범. 자, 다시 한번 달려 들어가면서 볼을 탈취해 봅니다만은 자, 압박을 이겨내면서 콜롬비아가 이번에는 올라옵니다. 자, 왼쪽에 팔카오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팔카오.
사각적으로 조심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공격 후에
자, 짧게 연결. 자, 우리 수비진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모이카 뒤쪽으로 짧게 연결해주고요. 자, 머리 맞고 뒤쪽으로 빠지면서 김승규입니다.
아, 네.
김승규 선수가 잡았지만 종전에 오현규의 왼발 슈팅.
와, 정말 좋은 기회였고 지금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도 직선 패스 이후에 간결하게 돌려치기 해놨고요.
자, 여기에서 왔는데 잘 때렸거든요.
골키퍼까지는 잘 벗겨냈는데 무뇨스 선수가 골대 안에서 이 득점을 막아냈습니다.
예.
선수들이 우리 대한민국 공격수들이 좀 득점에 대한 방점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등지면서 밀어줬고요.
아, 좋아요.
박스 안쪽에서
황인범.
좋았어요.
꺾어줬습니다. 자, 뒤쪽으로. 자, 볼 살아놓고 살짝 밀어서 손준호 오른쪽 측면으로 잘 봤습니다. 자, 이강인. 자, 이강인인데요.
자, 이강인.
자, 이강인. 자, 뺏기지 않습니다.
자, 한 번 또 접습니다. 이강인, 아, 걸려 넘어지는데요.
파울이에요.
파울이죠. 아, 저런 것이 또 이강인의 지켜내는 능력 아니겠어요?
네, 이렇게 드리블 볼을 가지고 있으면서 리듬을 타면서 상대 수비 밸런스를 깰 수 있다는 거 이강인 선수의 장점입니다.
찰 듯 말 듯 찰 듯 말 듯 하고 상대 수비를 약간 요리하는, 아, 기술이 좋네요 정말.
자, 마요르카에서 확실한 주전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이강인 선수의 기술을 또 감상할 수 있어요. 아, 이런 거죠. 자, 여기서 우리베 선수가 약간 너털 웃음을 지었어요.
지금 또 90분입니다.
예.
90분에 또 프리킥이 났어요.
자, 손흥민 해트트릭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전보다는 거리가 좀 먼 듯한 느낌의 프리킥 거리거든요. 근데 지금 뭐 손흥민이나 이강인 선수의 개인적 컨디션이라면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예. 자, 직접 보기에는 조금 멉니다만은 뭐 약속된 플레이, 아, 그대로 반대쪽으로 올려줍니다.
자, 김민재 살아있어요.
잡아놓고 그대로, 아, 여기서 걷어냅니다. 자, 약속된 플레이가 한번 나왔는데요. 그 전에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오프사이드 깃발이 올라갔고요.
프리킥 시도 전에 센터백인 김민재와 김영권을 공격에 가담하라는 손흥민 선수의 지시가 있었거든요.
자, 이건 이제 약속된 플레이거든요. 아, 여기서 조금 앞서서 평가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래도 충분히 박수받아 마땅한 오늘 멋진 경기였어요.
2대2로 끝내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경기입니다.
그렇죠.
멋있는 골들이 많이 터졌고요.
네.
특히 에이스 손흥민.